안녕하십니까, 에듀파머입니다. 오늘이 4월 8일 토요일인데 복숭아꽃이 활짝 폈어요. 지난주에는 이제 간혹 몇 개 피기 시작했는데 이제는 뭐 절반 이상 다 피었고 걱정입니다. 내일 아침 기온이 막 0도 근처까지 내려갈 것 같아요. 바람도 차갑고 저 뒤쪽으로 보이는 저 배나무는 이제 복숭아보다 꽃피는 시기가 조금 빠르거든요. 그래서 지금 만개했는데 냉해 입을까봐 지금 저 배농사 짓는 그 사장님이 되게 걱정이에요. 막 부랴부랴 지금 뭐 보험 들고 막 그랬다고 그러는데 배나무에 비해서 이 복숭아는 그렇게 뭐 냉해가 여간해서 냉해를 입지는 않아요. 저는 냉해를 입은 적 기억이 없는 것 같은데요. 이 복숭아 꽃은 보시면은 이렇게 꽃잎이 요렇게 오므라져 있고 이제 암술 수술이 그 안에 들어있죠. 이런 식으로 복숭아 꽃은 그러니까 꽃잎 속에 여유 공기를 품고 있는 공간이 좀 있다는 얘기예요. 배꽃은 그냥 이렇게 확 벌어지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차가운 공기에 금방 더 쉽게 노출되고 그래서 냉해를 많이 입는데 복숭아는 이제 괜찮을 거는 같은데 아무튼 내일 무사히 잘 지나가 주기를. 뭐 이거를 뭐 어떻게 하기도 뭐 하잖아요. <laughs> 꽃조과를 또 해줬어요, 지난주에. 다행히 반 정도만 해줬어요. 많이 했으면은 또 내일 또 추워가지고 제대로 결실이 안 될까봐 더 걱정이 컸을 것 같은데 뭐 절반 정도만 따줘서 뭐 결실되고 하는 데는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복숭아꽃이 이렇게 활짝 피어 있습니다. 에듀파머입니다.